오늘은 자녀에게 신앙교육을 잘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 중에 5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예절과 윤리적 가치를 강조하는 것입니다. 자녀에게 예절과 윤리적인 가치를 가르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사랑, 관용, 성실, 인내 등과 같은 가치를 강조하면서 일상적인 상황에서 어떻게 실천할 수 있는지 알려줍니다. 이를 통해 신앙과 일상생활 간의 연결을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성경을 가지고 이야기식으로 신앙전수를 하는 것과 나눈 말씀을 가지고 함께 기도의 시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기적으로 성경 이야기를 읽고 그 이야기를 통해 윤리적 가치와 신앙을 이해할 수 있도록 합니다. 또한 가족 기도 시간을 정해서 자녀와 함께 기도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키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로 교회 및 종교 행사에 함께 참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교회나 종교 행사에 자녀와 함께 참여함으로써 커뮤니티와 함께 신앙을 나눌 수 있습니다. 교회에서 열리는 아동 프로그램이나 청소년 모임에 참여하게 하여 동료와의 교류를 통해 신앙을 굳건히 할 수 있습니다. 자녀들이 교회나 종교적인 참석이 체질화될 때까지 함께 참석해줘야 나중에도 교회를 스스로 갈 수 있게 됩니다. 네 번째로 부모님들의 모범이 되어 말씀을 실천하는 삶이 중요합니다. 부모가 모범이 되어 실천하는 것은 아주 중요합니다. 자녀는 부모의 거울이라는 말이 있듯이 자녀는 부모를 통해 많은 것을 배웁니다. 그래서 부모님들은 자녀들에게 신앙을 삶의 일부로 통합하고 행동으로 나타내는 것이 좋습니다. 일상적인 행동과 언행을 통해 신앙을 보여주면 자연스럽게 따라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로 부모는 자녀 간의 개방적인 대화와 의문에 대해 이해가 되도록 설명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녀가 가지는 의문이나 궁금증을 이해하고 개방적으로 대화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세요. 종교에 대한 이해를 넓히고 자녀의 의견을 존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의문에 대한 대화를 통해 신앙을 깊게 이해하고 자녀에게 흥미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방법들은 자녀에게 신앙을 교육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각 가족의 상황과 자녀의 성격에 따라 유연하게 적용해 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부모님의 영적으로 깊은 한마디의 말들이 자녀의 삶의 표대가 되고 내비게이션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자녀에게 신앙교육을 잘할 수 있는 5가지 방법을 나누었습니다. 바른 자녀 교육이 아직 먼 것 같지만 어느새 금방 지나가는 시간 앞에 한순간을 집중하다 보면 그것이 쌓여서 자녀가 바른 신앙을 가지는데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